안녕하세요. 롱셰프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밴쿠버에 살면서 캐나다스러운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Canadian 음식 자료를 보던 중 옛날에 만들었던 가지 라자냐 생각이 나서 오늘의 메뉴로 설정했습니다. 캐나다 local market superstore에 라자냐가 보여 눈여겨봤지요. 정말로 운 좋게 좋은 식재료를 찾은 것 같네요. 오늘은 두 가지 소스를 이용하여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고기로 만든 meat 소스와 크림 소스 두 가지로 섞어 만들었어요. 우선은 야채를 다듬어 준비를 합니다. 다진 양파 2분의 1개, 샐러리 1개, 당근 2분의 1개, 소고기 100g을 다져서 준비합니다. 간마늘을 넣고 다진 양파, 당근, 샐러리를 넣고 갈색이 나도록 볶아줍니다. 다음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저는 한국 스타일로 토마토 케첩도 넣어주고요. 물 300ml 넣습니다. 육수 있으면 육수 넣으면 좋고요. 토마토 소스를 넣어 가미합니다. 양념은 월계수잎 1장, 소금 1테이블스푼, 바질 2분의 1티스푼을 넣어주고요. 타임 2분의 1티스푼, 후추 2분의 1티스푼, 아메리칸 치즈 1장, 파마산 치즈 2테이블스푼, 타바스코 2테이블스푼을 넣습니다. meat 소스가 거의 완성돼 갑니다. 다음 베샤멜 소스는 버터 80g을 넣고 녹여줍니다. 여기에 밀가루 80g, 버터와 같은 양을 넣고 브라운색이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 루가 어느정도 완성되면 치킨 육수 400cc를 조금씩 넣어 볶인 밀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농도를 조정합니다. 여기에 아메리칸 치즈 2장을 넣고 녹여줍니다. 생크림 200cc와 소금 1티스푼, 설탕 1티스푼을 넣어서 베샤멜 소스도 완성을 해줍니다. 썰은 가지 단면에 소금, 오일, 후추를 뿌리고 마찬가지로 뒷면에도 뿌려줍니다.
예열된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가지를 구워줍니다. 가지가 잘 구워졌네요.
끓는 물에 소금, 오일을 넣어 간을 맞추고 면을 삶아준다.
면이 다 삶아졌으면 건져서 오일을 뿌려서 식혀줍니다. 준비된 그릇에 미트소스 깔고 파마산 치즈 뿌리고 라자냐면 깔고 크림소스 바르고 가지 올리고 이걸 두 번 반복해서 접시에 완성합니다. 맨 위는 미트소스, 파마산 치즈를 올리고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얹습니다. 화씨 350도로 예열한 오븐에 약 35분간 구워줍니다. 먹음직스럽게 서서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지 라자냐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도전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